안녕하세요. 대전 도안동에서 생면 파스타집 운영하고 있는 최영윤이라고 합니다. 가게 오픈은 3년 되었고 강남 맛집과 함께한 지는 2년차 되어가고 있습니다. 동네 상권도 그렇고 2층 구석에 있다 보니까 좀 노출되기 쉽지 않아서 좀 인터넷 웹상으로 광고 효과를 좀 주고 싶어서 강남 맛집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좀 어머님들도 많이 오시고 하시는데 항상 다 블로그 보고 오시고 익숙치 않은 그런 거나 메뉴 이런 식자재 단어 이런 것도 블로그 통해서 보고 주문도 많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효과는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지나고부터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이 되고, 그 노출로 인해서 많은 고객님들이 블로그를 통해서 매장을 찾아주고 계신 것 같아요. 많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한 게, 찾아오시는 연령층을 키워드 분석을 통해서 해주시고, 동네에선 생명 파스타라는 게 흔치는 않은 장르다 보니까 그런 키워드 분석을 통해서 리뷰어 선별을 할 때 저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리뷰어 분들을 직접 선별하는 거에 대해서 가장 큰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연 매출이라기보다는 순익적으로 계산해 봤을 때는 2배에서 6배까지는 매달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퍼센트지로는 200% 이상 상승된 것 같아요. 금액으로는 1억 이상? 마케팅 팀이나 부서에서 계속 피드백 주시고, 가장 큰 건 아무래도 리뷰어 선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전에 회사 같은 경우에는 랜덤으로 몇 분만 딱 보내주시고 아무런 조치가 없었는데, 그런 면에서 강남 맛집이 좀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요구받은 적은 없습니다. 지인분이 한번 한 적 있었는데 점주님 자체가 열정이 없으셔서 그거는 강남 맛집과 별개로 점주 본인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가장 큰 좋은 점은 매출이고요. 동네 어머님들한테도 접근성이 더 쉬워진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큰 만족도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강남맛집 팀장님들이 항상 신경 써주시고 중간중간 연락해 주시면서 좀 응원 메시지 아니면 마케팅에 관련된 그런 게 제일 감사했던 것 같아요.
더 뭐 번창해야지 보다는 지금 그냥 제 자리에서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게 일단 목표인 것 같습니다.